스파게티 해 먹으려고 이렇게 다진 고기처럼 되어 있는 거, 소고기 <laughs> 이거 사오고, 진짜 참치 통조림 진짜 많이 사왔죠? 이거는 샐러드 할 때도 넣어 먹고 참치찌개 해 먹으려고 사왔고요. 연어도 사왔고. 제가 독일에 3년 이상을 사는 동안 제 돈 주고 와플을 사 먹어 본 적이 없어요. 근데 독일 사람들 와플 정말 좋아하거든요. 구워서 먹기도 하고 이렇게 마트에서 팔기도 하는데 너무 달지도 않고 좀 부드럽게 나오는 것 같아요. 저는 와플이 바삭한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잼이 아니고요. 이거는 이걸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 <laughs> 한국어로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좀 살아있는 체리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 그런 거에다가, 그리고 태어나서 처음으로 제가 <laughs> 이런 생크림 이런 거를 사봤습니다. 살이 찔 준비가 됐나 봅니다. 저 이거 어떻게 쓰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누르면 되나? 어딜 눌러야 되지? 약간 겁나요. 이렇게, 어머나 어머나, 이거 어떻게, 얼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떼야 되나? 아닌데? 어머머머. <laughs> 뭐지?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어어어, 된다 된다. 아주 가볍게 할 수 있는 거였어. 초보자도 할 수 있는 <laughs> 거였어요. 큰 마트에 가면은 이렇게 생 페퍼민트를 팔거든요. 저는 카페에 가면 이거를 자주 시켜서 마시는 편이거든요. 여기다가 이제 꿀을 넣어서 먹는 거예요. 그냥 일반 티백으로 마시는 페퍼민트 차랑은 진짜 맛이 천지 차이거든요. 이렇게 먹으면 진짜 향이 좋아서 한동안 중독돼서 마시게 되실 거예요. 파프리카랑 모짜렐라 치즈, 오이, 양파, 이제 옥수수 콘을 넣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직접 샐러드를 만들어서 먹는 걸 좋아합니다. 저는 완벽하게 집순이인 것 같아요. 장만 보고 요즘에 <laughs> 맨날. 아무튼 이거는 자연적인 휴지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사오고, 요즘에 볼빅만 마셔요. 물 볼빅만 마시는데 영국에 있는 분들도 볼빅을 많이 마시더라고요. 그리고 이건 땅콩인데 양파로 건조해가지고 만든, 시간이 나면은 김치나 깍두기를 해먹는 편인데 또 김치를 해먹으려고 배추 사오고, 배추김치를 하면은 김치볶음밥을 해먹으면 맛있으니까 또 마가린을 사오고요. 진짜 크죠? <laughs> 이거 언제 다 먹으려나 모르겠네요. 그리고 이거는 이거 빵에 발라 먹는 건데 부터밀히가 약간 좀 신맛이 나는 발효된 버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런 거예요. 빵에 발라 먹는 거 사왔고요. 그리고 요즘에 항상 초콜릿이랑 페퍼민트 궁합으로 뭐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거는 초콜릿 드링크인데 페퍼민트가 들어가 있어요. 되게 신기하게 생겼죠? 유기농이랍니다. 또 몰캉몰캉 <laughs> 느낌이 특이해서 마셔보려고 사왔어요. 여기를 이렇게 떼서 마시는 건가 봐요. 기대하고 있어요. 그리고 독일의 복숭아가 되게 특이하게 생겼거든요. 납작하게 생겼어요. 한 6개 정도 사왔는데 제가 복숭아를 되게 좋아해요.
동그란 복숭아도 있는데 이거보다 더 심하게 납작한 애들도 있고 이런 종류의 복숭아가 주로 많이 있어요, 마트에. 그리고 저는 우유 중독이기 때문에 <laughs> 매일매일 우유를 안 마시면 섭섭해요. 저는 독일 우유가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병에 든 걸 사왔고, 그리고 자연의 맛 요거트도 <laughs> 사오고, 그리고 삼겹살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삼겹살도 가끔씩 사 먹는 편이에요. 근데 저는 고기를 잘 안 먹어서 그래서 사람들이 저를 vegetarian이 아닌가라고 오해를 좀 하기도 하는데, 근데 저는 고기를 좋아해요. 근데 자주 안 먹을 뿐입니다. 좀 아이러니하긴 한데요. 그리고 쌀도 사오고, 그리고 이거는 딩켈, 한국어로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네요. 유기농 딩켈. 저는 또 밥을 먹을 때 쌀만 넣어서 먹는 걸 안 좋아해서 잡곡을 정말 종류별로 다 가지고 있는데 이번에는 또 얘도 사오고, 그리고 다 얘기한 것 같은데 저는 키친타올 애호가입니다. 뭐든지 닦을 때 키친타올로 닦아요. 그래서 키친타올을 항상 집에 많이 사두는 편이고요. 그리고 역시나 치즈 빠질 수 없죠. 저는 항상 집에 치즈, 우유, 이 두 가지는 항상 있는 것 같아요. 잡곡밥이랑 제가 담은 김치랑, 김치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두 번 담았어요. 삼겹살 굽고 위에 참기름을 때려 부었고, 그리고 참깨 드레싱을 둘러서 채소를 먹으려고 파프리카, 당근, 오이 저렇게 잘라놨고, 레몬을 직접 갈아서 탄산수를 부어 먹거나 일반 물을 부어서 마시는 걸 굉장히 좋아해서 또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저의 혼밥 스타일이에요. 장 보고 들어가는 길에 이렇게 피자를 한 조각을 사서 먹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굉장히 드문 일이긴 하지만. 콩국수도 직접 만들어서 먹고요. 아침을 저는 어떨 때는 조금 든든하게 먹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애매한 시간에 이런 거를 먹고 저녁을 먹을 때도 있습니다. 저녁 먹기 싫은 날에는 이렇게 팝콘을 튀겨서 먹기도 하고요.
이것도 지난다. 이것도 바로 지납니다. 그러면 얘기도 하지 마세요.
점심? <laughs> 점심 안 먹었는데 이거를 점심으로 먹는 거예요. 다크 초콜릿 아이스크림. 제가 서브웨이 샌드위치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가끔씩 사 먹는데 야채 많이 넣어주고 이런 게 좋아서 항상 매운 소스를 넣어서 닭가슴살 들어간 샌드위치만 먹어요. 오늘 저녁은 어묵탕을 밥을 잘 안 먹어서 이렇게만 먹으려고 만들었어요. 아침부터 갈비만두 먹으려고 찌고 있습니다.
제가 요즘에 복숭아에 빠져가지고 매일매일 복숭아를 먹어요. 납작 복숭아가 이렇게 많이 들어있습니다. 근데 되게 저렴하게 팔아요. 그리고 호박 2개 사오고, 애호박? 한국식으로 하면 애호박이라고 해야 되겠죠? 애호박 2개 사오고, 진짜 오랜만에 먹는 소고기. 제가 소고기를 먹으면 그 기름이 체내에서 빠져나가지 않는다 이런 얘기를 들어서 그게 근거 있는 얘기라고 알고 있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소고기를 잘 안 먹습니다. 근데 오랜만에 사왔어요. 300g인가? 320g에 이 소고기도 독일에서는 되게 저렴하게 살 수 있어요. 개가 막 짖네요. 살사 소스도 만들어가지고 직접 이렇게 <laughs> 왕왕왕 샐러드랑 같이 먹습니다. 이렇게 또 간단하게 점심을 먹습니다. 대충 쫄면도 만들어 먹고요. 야채가 면보다 훨씬 많아요. 제가 한동안 독일 사람들한테 좀 많이 시달렸어요. 그럴 일이 또 있었거든요. 그래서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진짜 디저트를 약간 초콜릿 종류를 안 먹기가 힘들었어요. 이런 거를 조절을 원래 하는 편인데 진짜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으니까 이런 그러니까 초콜릿 종류를 매일매일 먹었던 것 같아요. 오늘 점심은 수박입니다.
나는 산소, 나는 단조, 나는 화음, 나는 멜로디. 나의 단어, 나의 문장, 나의 느낌, 나의 리듬, 음악 속에 나는 박자, 나는 쉼표, 나는 하모니, 난 포르테, 난 피아노, 춤과 판타지. 나는 나, 나는 나. 있는 그대로의 내 모습 날 사랑해줘.